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늘원장입니다. 21년 3월 36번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lmost all은 거의 모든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거의, 그 다음에 all이 붙어서요. 거의 모든, 그러니까 most랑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Major sporting activities는요. 주요 스포츠 활동은 are played. 당연히 이제 되어지는데 with a ball, 공을 가지고 되는 구기 종목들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The rules of the game. 그 게임의 룰은요, 언제나 무엇을 포함하고 있냐면 rules. 뭐에 관한 규칙이요? About the type of the ball. 공의 종류에 관한 그런 규칙까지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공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Is allowed. 허용이 되는, 다시 말하면 게임에서 허용되는 공의 종류가 무엇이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언제나 표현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러한 룰은요, 뭐로 시작되고 있냐면 with the size and the weight of the ball. 그 공의 사이즈는 어때야 하고 무게는 어때야 하는지 그런 것들로 언제나 그 룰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죠. 공은요, must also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또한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Certain stiffness. 어느 정도의 단단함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어떤 공은요, 아마도요, have the correct size. 올바른, 그러니까 제대로 된 그 종목에 알맞은 사이즈와 그다음에 무게를 가지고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만약에 이것이, 그러니까 공이요, is made, 만들어진다면, 뭐로 만들어져요? 이때 as 다음에 명사만 나왔기 때문에 전치사로 뭐뭐로써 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A hollow hull of steel. 어허, 사이즈하고 무게는 적절하지만 빈 강철공으로 만들어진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면 그러면 it will be too stiff. 그 공이 너무 단단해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하면서 여기서 첫 번째 조건을 설명한 거고요. 두 번째 조건을 설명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공이 is made, 만들어졌는데 from light foam rubber with a heavy center까지 가야 되겠죠? Light는 여기서는 가벼운이라는 의미고요. Foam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폼 클렌징 할 때 그 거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말로는 이제 발포, 그다음에 rubber, 고무라고 하는데 그것이 with a heavy center. 그런데 가운데는 너무 무거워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거운 중심부를 가지면서 주변이 고무로 말랑말랑말랑하게 만들어졌다. 그런 상황이라면 이것은요, 너무 소프트한 상황이 돼버릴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거는요, 언제나 같은 주제에 대해서 다른 소재를 얘기할 때 쓰는 겁니다. 즉, 일 같은 경우에는 모든 스포츠, 그러니까 주요 스포츠에서 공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말에 공이 어느 정도 단단해야 되는데 앞에 내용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공의 크기, 무게뿐만 아니라 재질에 따라서 단단함의 정도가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단단함과 더불어 along with stiffness라고 돼 있잖아요. 그 단단함뿐만 아니라 공은요, 적절하게도 튀기도 해야 된다. 그래서 재질에 따라서 단단하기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한 이후에 어떤 bounce, 그러니까 튀기 정도도 중요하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공에 대한 이야기는 같은데 소재는 단단함이냐 bounce냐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럴 때 similarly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은요, 뭐 할 필요가 있냐면 bounce properly. to부정사가 need란 3형식 동사에 대한 목적어고요. bounce가 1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야구공을 예로 들었을 때요. 야구공은 어느 정도의 단단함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안에 코르크로 꽉 채우고 고무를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울 같은 것들로 꽉 채운 다음에 다시 가죽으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만드는 것이 야구잖아요. 이 정도의 단단함이 요구되는 종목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튀는 것도 적절하게 튀어야 되잖아요. 뭐 무슨 스쿼트 하는 공처럼 너무 막 엄청나게 튀게 되면 또 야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solid rubber ball이 되어 있는데요. 단단한 고무로 만들어진 공은 would be too bouncy. 너무 팡팡 튀어버릴 거예요. 대부분의 스포츠에서는요. 그리고 딱딱한 공인데 made of clay. 어허, 순전히 점토로만 만든 그런 딱딱한 공은 will not bounce at all. 전혀 또 튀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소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